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삼 년 경력의 실전 투자 전문가 오부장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대한전선 시작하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최근 전선업종 수혜 전망 가능성과 신한울 착공, 인천해상 풍력발전단지 건립 등 끝없는 호재로 공매도 순위 일 위에 오르며 급격한 변동폭으로 걱정과 고민 많으셨을 텐데요. 장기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좋은 수익 중이시겠지만 언론에 나온 호재와 급격한 상승만 보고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적지 않은 손실 보셨을 겁니다. 이로 인하여 이곳 부근에 매수 들어가신 분들에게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 두 가지와 주주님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매수, 매도가, 차트 분석을 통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유월 달에 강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세력들의 매집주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 종목 안내해드리며 그중 하나로 수익 보여주는 추천주가 아니라 단 한 종목으로 적게는 오십 퍼센트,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보여드릴 종목인데요. 참고로 오월 달에 추천드렸던 무료 추천주는 대주산업으로 오월 십일 삼천칠백 원 이하로 매수 의견 안내해드렸고 오천 원 구간에서 분할 매도까지 잡아드렸습니다. 개인차는 있으시겠지만 최소 오십 퍼센트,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도 수익 보셨을 텐데요. 자, 보이시죠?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오월뿐만 아니라 사월, 삼월에도 휴림 로봇으로 백 퍼센트 넘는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무료 추천주 받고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휴림 로봇, 대주산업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유월달 역시 바로 상승이 나올 종목 준비했습니다. 유월달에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 종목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대주산업처럼 세력들의 거대 매집이 포착되고 있는 종목이고 이번 바이든 방안으로 인하여 현대자동차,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하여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지난 삼 년간의 적자를 흑자로 돌려놓는데 성공하였고 유월 중에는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유월 달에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상승할 무료 추천주 신청은 정말 간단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유월 달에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저 오부장의 선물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유월 달에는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종목 대한전선 시작하겠습니다. 초고압 전력, 절연, 소방용 케이블 등 산업 전반에 걸친 모든 전선을 개발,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시가총액은 이조 칠천억 원으로 코스피 백십팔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드디어 기다리던 소식 중 하나가 나와주었습니다. 미국 인프라 법안이 통과되며 일조 이천억 달러에 달하는 바이든 행정부의 인프라 예산법이 상하의원을 모두 통과한 가운데 케이블을 제작하는 대한전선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대한전선은 지난해 사월 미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전력산업 전시회인 아이이이 피에스티엔디에 참가해 북미 최초로 수행한 오백 킬로볼트 전력망을 비롯해 초고압 케이블, 가공 케이블 등 미국 내에서 경쟁력이 높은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신재생에너지 관련 제품인 해저 케이블과 태양광 케이블, 산불과 폭설 등 극한의 상황에서 전력망의 안정화를 꾀할 수 있는 제품 및 솔루션 등 전략 제품들을 선보였고, 특히 이 산불과 폭설에 관한 높은 안정성이 요구되는 특수 케이블을 새롭게 선보였는데요. 건조한 기후 조건으로 매년 역대급 산불이 발생하는 미국으로서는 이러한 케이블 교체에 앞장설 수밖에 없고, 이번 바이든 대통령의 방한에서 수주가 확정될 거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정보는 이미 운영 중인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을 통해 알려드렸고, 주가가 빠지는 와중에도 문의 주신 많은 분들에게 절대 손해보고 매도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 년 전에 최고점을 찍어주며 사천구백 원까지 올랐던 주가가 올 삼월 천삼백사십 원까지 빠지며 주주님들에게 절망을 안겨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신재생에너지 정책과 맞물리며 미국 시장에 진출하는 국내 대표 전선 관련주로 삼 거래일 만에 상한가 찍어주며 시장에 관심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직 전고점인 사천구백 원까지 갈 길 멀어 보이는데요. 그래서 저 오부장 걱정하고 계신 주주님들을 위하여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특급 정보 두 개와 일 차 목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식은 정보 싸움인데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한전선 현재 주가 이천백사십 원 유지하고 있고, 주주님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일 차 목표가로는 이천구백 원 잡겠습니다. 일 년 전 급등이 나와줬던 이 구간, 거대한 매집량을 보여주며 과매수로 주가를 끌어올려주었던 물량들이 연이어 나온 큰 폭의 하락으로 대부분 다 빠져나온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천 원대 이 구간 물리신 분들에게는 저점에서 추가 매수 의견 안내해드렸습니다. 최근 이 매물대를 제외하고 가장 매물대를 보이는 구간이 바로 여기 삼천 원 구간인데 신고가 이후 연 이틀 이십 퍼센트 이상의 큰 움직임을 보여주었던 구간입니다. 매매 동향을 보더라도 외인의 거대한 매도를 개인이 받아주며 손실이 극심했던 자리이고 대부분의 주주님들께서 이날 물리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 커다란 변동폭이 없이 거래량은 줄어들며 지속된 하락과 주가 조정 주고 있는데요. 공매도와 대차거래가 늘어나고 있음에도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공매도는 증권사에서 주식을 빌려 매도를 하는 거고, 대차거래란 개인분들 주식을 빌려서 매도를 하는 건데, 이 두 가지가 늘었음에도 주가가 상승한다는 것은 현 주가가 바닥을 다졌다고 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대한전선 바닥은 다졌기에 상승 기회만 엿보고 있는데요. 상한가가 나온 이날 저항선을 한 차례 찍어주었고 다음날 추가 십오 퍼센트 상승 나오며 십 개월여 만에 저항선에 올라탔습니다. 더구나 이십일선 밑으로 깔려버렸던 오일선이 정배열로 바뀌며 상승할 준비 완료하였고 오월 육일 이십 퍼센트 넘는 상승 보여주었는데 삼월 이십팔일 상한가 때보다도 더 많은 물량으로 기존의 물량까지 소화해가며 주가를 끌어올려주었습니다. 이 차, 삼 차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 갖추었습니다. 비록 어제와 오늘 외인의 물량을 개인이 받아주며 주가가 흐르고 있지만 낮아진 주가를 이용하여 세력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제가 방송에서 매수 매도 단가 알려드릴 수는 없는데요. 운영 중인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 입장하셔서 매수 매도 의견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한전선 이번에 미국 최대 전력산업 전시회에서 전략 제품을 선보였는데 북미 최초로 수행한 오백 킬로볼트 전력망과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신재생에너지 관련 제품인 해저 케이블과 태양광 케이블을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도 수출한다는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대한전선 주주님들 바쁜 시간 쪼개면서 힘들게 투자하셨을 텐데요. 손실까지 보시면 더 힘드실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육이 구이삼칠로 숫자 일 문자 보내주셔서 카카오톡 단체 대방 입장과 함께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미국, 유럽 수출에 관한 특급 정보, 여기에 삼, 사월 이벤트 종목 놓치셨던 분들 이번 유월 이벤트 종목은 반드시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